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브리핑 청양입니다. 먼저 주요 소식입니다. 서울 윈드스토리 오케스트라와 함께하는 클래식 기획 공연이 열렸습니다. 필립 스파크의 대표작들로 꾸며진 이번 공연은 국민들에게 특별한 시간을 선사했습니다. 장애인 활동지원 서비스 부정수급 예방을 위한 교육이 열렸습니다. 활동지원사 100여 명이 참석해 예방 방안과 관련 법령 등을 교육받았습니다. 농촌지도자 생활개선회 화합한마당 행사가 회원 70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회원들은 지역 농업과 농촌의 미래를 위해 화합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읍내 3사리의 도시재생사업 초복 행사가 열렸습니다. 사업 성과 공유와 주민이 참여하는 체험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청양군이 군민들을 위한 클래식 공연을 마련했습니다. 서울 윈드 오케스트라가 함께한 기획 공연이 열렸는데요. 한여름 무더위를 잊을 수 있는 웅장한 무대가 펼쳐졌습니다. 아름다운 악기 선율이 청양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 울려 퍼집니다. 지난 17일 열린 윈드스토리 세계 최고의 관악 작곡가 필립 스파크의 초상 공연에는 다수의 군민이 참석해 웅장한 오케스트라 연주가 선사하는 감동을 함께 나눴습니다. 이번 공연은 청양군이 예술경영지원센터의 2025 공연예술 지역유통 공모사업에 선정되며 추진한 4편의 기획작품 중 첫 번째 작품으로 관악의 대가이자 세계적인 작곡가 필립 스파크의 대표작들로 꾸며졌습니다. 서울 윈드 오케스트라의 웅장한 연주와 함께 소프라노 김순영 씨, 클라리넷 연주자 조인혁 씨가 무대에 올라 클래식의 다채로움을 국민들에게 선사했습니다. 1974년 창단한 서울 윈드 오케스트라는 국내 대표 관악단체로 매년 30회 이상의 공연을 통해 대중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이번 공연은 청양에서의 두 번째 공연으로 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번 윈드 오케스트라 공연은 청양 군민 여러분께 음악을 통해 위로와 감동을 전해드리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대규모 오케스트라가 전하는 웅장한 선율이 관객 여러분께 특별한 울림으로 다가가길 바랍니다.
한편 청양군은 이번 공연을 시작으로 8월에는 연극 한여름 밤의 꿈, 10월엔 발레 헨젤과 그레텔, 11월 마당극 쪽빛 황혼 등 총 4편의 공모 선정작을 순차적으로 선보일 예정입니다. 장애인 활동지원 서비스의 부정수급 예방을 위한 교육이 청양문화예술회관 소공연장에서 열렸습니다. 한국사회보장정보원 주관으로 열린 이번 교육에는 충남지체장애인협회 청양군 지회와 정산요양센터 소속 활동지원사 및 담당자 등 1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교육에서는 부정수급 사례와 예방 방안을 중심으로 활동지원사의 역할과 준수사항, 관련 법령 및 행정처분 기준 등에 대한 안내가 이뤄졌고 질의응답을 통해 현장의 어려움도 공유됐습니다. 장애인 활동 지원 서비스란 등록장애인이 자립할 수 있도록 신체 가사활동 및 외출과 의사소통 지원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복지제도입니다. 2025 청양군 농촌지도자 생활개선회 화합한마당 행사가 청양군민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한국농촌지도자 청양군연합회와 한국생활개선 청양군연합회가 처음으로 공동 주최한 이날 행사에는 농업 관련 기관장과 두 단체 회원 등 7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지역 농업 농촌의 미래를 위해 회원 간 화합을 도모하고 회원들의 잠재적 역량을 개발하고자 마련됐습니다. 식전 공연으로 막을 올린 일정은 탄소중립 실천 결의대회, 우수 회원 표창, 회원 간 화합 한마당 등의 프로그램으로 진행됐습니다. 청양군이 노노케어센터에서 우리 동네 여름 소풍 행사를 열고 주민들 간 소통과 공동체 활성화에 나섰습니다. 소통하는 풍경이란 의미의 이번 행사는 국토부 공모사업인 읍내 3.4리 도시재생 사업 성과를 공유하기 위해 마련됐으며 주민들이 직접 기획하고 참여하는 나눔 프로그램이 진행돼 행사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행사장에서는 초복을 맞아 삼계탕 나눔과 요리교실, 집수리 상담, 칼갈이, 우산수리 등 다양한 체험과 생활 편의 서비스가 제공됐습니다. 한편 도시재생사업 거점 공간인 노노케어센터는 공유주방과 다목적실을 갖춘 복합시설로 주민들의 활동 공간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브리핑 청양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